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세상을 향한 첫 발걸음인 월요일입니다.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으로 먹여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성령의 능력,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때로는 괴롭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낙심하고 좌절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온전히 주님과의 연합과 또 그분과의 교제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하길 원합니다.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볼 때 늘 저들은 기뻐하고 감사하며 고난 가운데서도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 보여주며 그리하여서 그들을 구원의 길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로 구원해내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부족한 자를 통해서 주의 말씀을 전하실 텐데 인간은 드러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만 드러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부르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부터 십 장 십삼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구원의 달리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고린도라는 도시는 이방 신전이 많았고 그 신전 안에서 행해지는 음행이 많은 도시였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는 이런 이방 문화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자들도 있었고요. 심지어 그런 일을 행하면서도 자신은 예수를 믿고 세례받았기 때문에 이미 구원을 얻은 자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고린도 성도들에게 구원은 이미 끝난 것이 아니라 결승점을 향해 부단히 뛰는 달리기 경주와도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구원받았다고 생각하고 부도덕한 삶을 사는 성도들은 자신이 정말 구원받은 자인지를 점검해야 한다. 그러면서 오늘 바울은 십이 절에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러면서 바울은 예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신령한 음식, 만나죠. 어, 이 만나를 먹고 또 신령한 음료, 어, 반석, 물을 마셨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그 누구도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게 되죠. 그들의 삶이 어땠습니까? 광야에서 삶이 어땠나요? 황금 송아지를 숭배했고요. 싯딤에서 모압 여인과 음행했습니다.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는 아직도 고린도 성도들 중에서 이방 신전을 드나들고 우상숭배죠. 또 그것에서 신전 매춘에 가담하는 교인들, 음행이죠. 이걸 염두에 두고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광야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불뱀에 물려있을 때 놋뱀을 안 봤죠. 놋뱀을 보지 않은 자들은 그냥 죽었습니다.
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다가 땅에 삼켜지는 일도 있었죠. 고라당 반역 사건이죠. 바울은 이런 광야의 이스라엘의 이 예를 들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도 이런 이스라엘과 같은 과오를 범하지 말고 그 모든 불신앙으로부터 돌아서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광야의 이스라엘이 우리의 본보기가 된다 말씀하는데요. 오늘 보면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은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있다. 그 말씀이 기록됐다. 그렇게 강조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도 버림받을 수 있다, 이런 말을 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버림받을 수 있다, 이런 관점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 그 값비싼 은혜를 값싼 것으로 치부하면서 방종의 삶을 사는 자들은 스스로 그 구원이 진짜인지 심각하게 돌아보라는 거죠. 반면에 나는 정말 구원받았을까를 심각하게 두려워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 그러면서 오늘 십삼 절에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영적 침체나 신앙적인 회의도 하나님은 피할 길을 내서 반드시 구원으로 인도하신다. 그렇게 바울은 십삼 절에 위로하고 또 격려하면서 어, 권면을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나는 구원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 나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좀 죄 지어도 돼, 방탕하게 살아도 돼, 이런 죄에 대해 민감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반대로 나는 구원받을 자격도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죄를 짓는데 나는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야, 이러면서 늘 정죄감과 또 두려움으로 살고 계시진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 자유는 율법으로부터의 정죄, 그것으로부터 자유고요. 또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십자가의 대속으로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유를 누리며 기쁨의 발걸음으로 구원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쁨의 구원의 길을 가는 중에는 우리의 거룩한 삶, 성화가 동반돼야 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성화되기를 원하세요.
광야의 인생을 걷는 우리가 우상숭배로부터 또 음행으로부터 불신앙으로부터 돌이키길 원하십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이런 죄악을 행해도 상관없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답게 이 모든 죄악으로부터 돌아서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로부터 떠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화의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앞에 다름질하는 이 비유를 들고 있어요. 성도들의 삶을 달리기 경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이죠. 달리기 선수는 승리하기 위해 모든 것을 절제합니다. 마찬가지로 바울은 그리스도인들도 상을 받는 그날까지 모든 것을 절제하며 결승점을 향해 전력을 다해 뛰는 자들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우리가 받을 상은 썩지 않을 면류관이라고 강조합니다. 달리기 경주자가 받을 면류관은 잠시죠. 잠시 썩어질 거죠. 그러나 우리가 마지막 그 경주를 마치고 받는 그 상은 썩지 않을 면류관이라는 거죠. 이게 무엇입니까? 썩지 않을 면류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토록 하나님과 즐거워하는 그 상이죠. 이 상에 대한 소망을 품으라고 말씀합니다. 썩지 않을 거룩한 몸을, 부활의 몸을 덧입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의 몸도 쳐서 복종하게 하여 주님을 위해 사용하자. 바울은 그렇게 결단하고 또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육 절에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바울은 자신의 결승점은 분명한 목표와 방향이 있다 강조합니다. 그 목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지요. 예수 그리스도께까지 자라가는 겁니다. 또 방향은 그 예수께서 가신 길입니다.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같이 따르는 거죠. 바울은 이 목표와 이 방향을 향해서 전력으로 달려가겠다, 또 달려가자 고린도 성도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오늘 우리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전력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전력으로. 장차 우리가 받을 상은요, 이 땅의 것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 상은 영원한 몸, 신령한 몸, 썩지 않을 몸, 부활의 몸이죠. 또 영원토록 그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왕노릇하는 영광스러운 자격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 다름질을 방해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자꾸 눈을 돌리게 하고 또 뒤돌아보게 하는 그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그 모든 것들을 절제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위해 포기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분까지 나의 믿음이 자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에 있어서 아, 이 정도면 돼, 난 이 정도면 돼 라고 생각하는 것만큼 위험한 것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 주님을 더 닮아갈 수 있도록, 주님 가신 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전력을 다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의 말씀, 특별히 바울의 권면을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 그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을 향해서 전력으로 달려가는 자들입니다. 복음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달려가는 자들입니다. 이 달리기를 자꾸만 방해하는 우리 안에 있는 죄악들이 있다면 이 시간 철저하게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달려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정말 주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점검하고 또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